이천삼십 년까지 양극재는 지금보다 무려 일곱 배에서 크게는 여덟 배 성장할 것 같다. 그래서 이쪽에 대한 모든 기술력과 그 생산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는 회사, 어, 전 세계에 많지 않습니다. 네.
그 중에 하나가 에코프로비엠이다.
네.
네. 네, 현재 전기, 그러니까 전기차 시장이 최대 백까지 성장한다고 봤을 때 이제 현재 몇 프로 정도까지 왔을지.
저는 한 오쯤 왔다고 생각합니다. 오쯤 왔다.
오요?
네.
백 중에?
네, 백 중에 오쯤 왔다.
어. 그 다음으로 이제 양극재 그 시장에 양극재가 이제 얼마나 많이 쓰일지 요런 거에 대해서 좀 질문을 드리려고 하는데, 아, 아까 말씀해 주셨던 건 이제 전기차 그 배터리 양이었죠.
배터리. 네네.
그럼 이 양극재에 대해서도 혹시 뭐 그런 뭐 전망 같은 게 좀 있을까요?
양극재 시장의 성장은 작년 기준으로 글로벌 양극재 수요가 뭐 대략 한 백만 톤, 물론 이제 조사 기간마다 좀 차이는 있습니다. 약 한 백만 톤 정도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이천삼십 년에 이게 한 칠백만 톤 정도로 일곱 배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그 앞선 질문과 마찬가지로 전기차의 성장과 또 배터리의 성장 그리고 양극재의 성장은 거의, 어, 유사한 연평균 성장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저희가 삼십 년 이후까지는 아직 뭐 중장기로 조금 더 예측을 해봐야겠지만 이천삼십 년까지 양극재는 지금보다 무려 일곱 배에서 크게는 여덟 배 성장할 것 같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배터리는 생각보다 그래도 다양한 분야에 이렇게 사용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조, 조금 전에 말씀해 주신 걸 들었을 때 지금 양극재 산업과 전기차 산업의 그 성장도가 되게 비슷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얘기는 대부분 이제 전기차로 해서 사용되기 때문이라고 저는 이렇게 이해가 되거든요. 그럼 전기차 말고서는 또 활용될 수 있는 부분이 없을까요?
굉장히 다양합니다. 어, 지금은 현재 뭐 자동차 이브이가 가장 큰 시장이지만 뭐 종전에는 처음에 이제 아이티 디바이스부터 시작을 해서 가전 그리고 뭐 자전거 뭐 등을 통해서 성장을 해왔고요. 그리고 뭐 현재도 뭐 계속 시장 성장세입니다만 이에스에스, 에너지 스토리지 시스템 쪽도 또 양극재 또는 그 이차전지 시장의 큰 분야, 큰 또 시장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올 시장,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사실은 어, 크든 작든 현재까지 있는 시장이고요. 그 다음에 올 시장이라고 보면, 어, 각종 교통수단들, 선박, 철도, 항공 쪽에도 예, 이 배터리가 그리고 무선화되는, 아, 선, 그 내연기관을, 기존에 있는 내연기관을 대체하는 것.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화석연료를 사용하는 내연기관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들, 그리고 전기줄을 타고 오는 전기에 의해서 움직이는 모든 것들은 사실은 배터리로 바뀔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분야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있는 자동차와, 어, 이에스에스 이외에 뭐 저희는, 어, 선박, 철도, 항공도, 어, 이 전기가 배터리가 대체할 수 있는, 어, 날이 이제 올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미 뭐 유에이엠이라 그래서 네, 무인 항공기들도 다 저, 어, 전동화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것들이 어, 뭐 제도와 그리고 시대의 환경과 시대의 흐름과 맞으면 또 그 시장에서 폭발적으로 어, 성장할 날이 있을 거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혹시 캐파 증설 계획이 있는지, 캐파, 예.
저희가 지금 이제 오창 공장이 있고요. 그다음에 포항 캠퍼스에 오창에 이제 어, 캠 원부터 캠 포까지 이렇게 네 개 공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포항에는 캠 파이브부터 지금 캠 나인까지, 예, 캠 나인 증설 중이고요. 그래서 그 외에 저희가 지금 이제 헝가리 공장, 그다음에 북미 공장 그렇게 어, 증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점은 이제 국내 두 개, 그리고 일단 해외 두 개, 플러스 저희가 또 추가적으로 알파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저희 그러니까 유럽 공장은 이게 작년에 착공을 했고요. 저희가 이십오 년 초에 어, 지금 준공을 하고 양산 스타트를 하려고 계획 중이고, 어, 그리고 북미 공장은 아마 이제 올해 예, 착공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십오 년에 예, 준공을 하고 양산할 계획입니다.
원자재 가격이 이제 오르면은 좀 약간 양극재 생산하는 거에 이제 좀 부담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런 네. 상관관계가 좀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뭐 가장 이제 중요한 거는 니켈, 그러니까 리튬하고 니켈 코발트 가격입니다. 그래서 메탈가와 양극재가 사실 연동합니다. 가격 이제 판가에. 그래서 어, 단기적으로 보면 직접적으로 메탈가가 올랐다 그래서 저희 뭐 매출이 줄어든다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다만 조금 더 길게 보면 어, 지금처럼 이렇게 메탈가가 특히 리튬 중심으로 어, 너무 이렇게 어, 많이 오르게 되면, 지금 조금 안정화 다시 됐습니다만은 어쨌든 뭐 메탈가가 오른다는 거는 어, 그만큼 배터리, 소재, 배터리 그리고 전기차 어, 가격 인하에 큰 부담이 작용하는 거고요. 어, 결과적으로는 전기차 대중화에 조금 더 예, 그 속도를 늦추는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면 이렇게 메탈가가 높아지는 거는 이 전기차 또 배터리, 소재 시장 성장에는 어, 그건 어떤 걸림돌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지만 단기적으로 보면 어, 메탈가와 연동해서 저희는 판가를 책정하기 때문에 크게 지장은 없다, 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난해 이렇게 좀 좋은 실적을 거둘 거라고는 예상을 하셨는지?
예, 재작년 이맘때쯤에 작년에 사업 계획을 세울 때 어, 매출 오조까지는 예상을 못했습니다. 예, 그때 저희가 처음에 세웠던 건 약 삼 조 정도였었고요. 어, 이렇게 이제 영업 생산과 영업활동이 진행되면서 아, 오조까지 갈 수 있겠다라고 이제 생각된 시점이 있었고요. 그래서 뭐 처음에 계획 세울 때는 생각 못했다. 그러나 아, 만들어서 팔면서 어, 오조 될 것 같은데? 라고 네, 생각했었습니다. 네.
워낙 잘 되다 보니까 시장의 기대치는 조금 더 높았던 것 같아요.
네네.
뭐 오조도 굉장히 큰 금액이지만 그것보다는 약간 하회해 갖고서 뭐 이런, 이런 좀 약간 그런 게 좀 아쉽다라는 얘기도 있는데 혹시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실지?
네. 네. 뭐 그럴 수 있습니다. 뭐 그 시장에서 생각하는 컨센서스 대비 저희의 사 분기에 어 제가 알기로는 매출은 달성을 했는데 손익이 이제 시장의 기대치보다 조금 낮았다고 뭐 들었습니다. 다만 이거는 뭐 내부에서 저희가 환율이나 또는 메탈가가 적용되는 시스템을 잘 모르시고 이렇게 하시는 말씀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어 메탈가가 사실은 오르고 내린다고 해서 즉각적으로 저희한테 반영, 반영되는 건 아닙니다. 그 기준에 의해서 저희가 메탈가가 다 반영돼서 그게 저희의 원자재 구매가 또는 판가에 반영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자연스럽게 저희는 실적이 사 분기 실적이 이렇게 조절돼서 나온 건데 시장에서는 아마 사 분기에 대한 손익에 대한 기대치가 굉장히 컸다라고 저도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크게 뭐 어 시장 뭐 어떠한 큰 이슈가 있어서 어 컨센서스 대비 조금 하회했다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주 고객사가 혹시 어떻게 되실지? 예.
뭐 다 알고 계시, 계시다시피 이제 에스디아이와 에스케이온입니다. 그리고 일본의 티엠엠이라는 고객도 있고요. 이 세 개 고객이 저희 메이저의 고객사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사업 확장에 따라서 또 추가적으로 또 시장 확대를 위해서 고객 개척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보통 비중이 어떻게 되는지 대략적으로 뭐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뭐 오 대 사 대 일 정도 되면 될까요?
오 대 사 대 일.
네.
예. 에스디아이, skon, 그리고 티엠엠.
네. 아주 러프하게 얘기하면 그렇습니다.
예. 그 다음으로 이제 폐배터리 사업 전망에 대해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저희 가족사 중에서 이제 에코프로 씨엔지가 이제 리사이클링을 어, 담당하는 회사입니다. 이제 전기차가 세상에 나온 지가 이제 본격적으로 나온 지는 이제 뭐 한 삼, 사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시장에 테슬라를 중심으로 한 거는 뭐 거의 이제 십 년 이상 되었고요. 폐배터리를 준비할 시기가 도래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뭐 더 잘 아시겠지만 폐배터리 관련된 아, 많은 회사들이 생겨나고 그리고 또, 또 연합하고 또 기존 회사들 배터리 또는 소재, 자동차 회사들까지 폐배터리에 직간접적으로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폐배터리는 꼭 활성화되어야만 되는 산업이고 저는 활성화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어, 거기에서 경쟁력은 얼마만큼 더 효과적으로 폐배터리를 수집하고 그 수집된 폐배터리를 아, 분쇄하고 잘 가공해서 순도 높은 유가금속을 이끌어, 아, 추출해내느냐, 그 과정에서 가공비를 얼마만큼 절감할 수 있느냐, 사실은 관건일 겁니다. 어, 일정 부분 규모의 경제가 아, 적용될 수 있는 시장일 것 같고요. 그 반면에 또 그 굉장히 덩치가 큰 산업이기 때문에 어, localize가 되게 중요한 산업이다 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어, 반드시 이 폐배터리의 그 리사이클링 사업의 끝단에는 양극재가 꼭 필요하다. 그래서 리사이클링은 어, 양극재 산업의 처음이자 끝입니다. 예, 처음에 폐배터리를 원, 원재료가 들어와서 어, 가공을 거쳐서 결국 양극재로 다시 나가는 어, 순환고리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양극재와 리사이클링 기술을 가지고 있고 가장 효과적인 서플라이 체인을 구축하는 회사가 아마 이 시장을 지배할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게 에코프로비엠 맞을까요?
저희는 거기에 뭐 여러 가지 성공적인 비즈니스 모델이 있겠지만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 closed loop를 통한 이 생태계 영업이 그 대안 중에 가장 긍정적인 대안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폐배터리가 양극재 회사가 하면 유리하다고 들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혹시 설명 가능?
폐배터리는 아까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양극재 산업의 처음이자 끝이 리사이클링입니다. 소재를 뭐 폐배터리를 통해서 폐배터리를 수거해서 그거를 분쇄하고 어, 거기서 추출해낸 아, 유가금속, 리튬, 니켈, 코발트, 망간을 재가공해서 다시 어, 양극재에 합성하는 데 사용하는 그 생태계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러려면 기본적으로 양극재를 만들 수, 개발하고 만들 수 있어야 되고 어, 폐배터리를 분쇄해서 유가금속을 추출할 수 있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제일 앞단에는 이제 폐배터리를 어, 가공할 수 있는 리사이클링 기술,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는 양극재를 어, 합성할 수 있는 양극재, 양극재 생산 기술, 그 사이에 어, 리튬과 전구체를 가공할 수 있는 기술들이 다 복합적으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리사이클링의 가장 끝단은 양극재다. 그리고 양극재의 가장 처음은 리사이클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 대한 모든 기술력과 그 생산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는 회사, 어, 전 세계에 많지 않습니다. 네.
그 중에 하나가 에코프로비엠이다.
네.
예. 네, 현재 전기, 그러니까 전기차 시장이 최대 백까지 성장한다고 봤을 때 이제 현재 몇 프로 정도까지 왔을지 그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한 오쯤 왔다고 생각합니다. 오쯤 왔다.
오요?
네.
백 중에?
네, 백 중에 오쯤 왔다.
어,
기술적인 성숙도 측면이 있을 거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시장에 대한 예, 성숙도가 있을 겁니다. 자동차 시장을 일억대라고 봤을 때 뭐 일억대 시장에서 사실은 아직 전기차 비중이 십 퍼센트가 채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는 오 정도 왔다 라고 볼 수 있을 거고요. 기술적인 성숙도 면에서는 일단은 전기차 시장은 지금은 이제 배터리가 좀 주도했습니다. 배터리가 주도했지만 향후에는 어, 다른 여러 가지 매니지먼트 기술, 시스템 기술이 굉장히 이제 또 하나의 큰 어, 성과를 이룰 수, 큰 또 진보를 이룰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안에의 통신과 또 각종 인포테인먼트 기술이 또 한 번의 진, 진보를 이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자, 배터리 주도의 기술적인 성장이 예, 첫 번째 단계였다면 그 다음은 어, 모터를 비롯한 여러 가지 매니지먼트 기술들, 그리고 어, 이, 통신과 인포테인먼트를 기술을 결합한 자율주행 기술까지. 그래서 어, 기술적인 측면도 그렇고 또 시장적인 측면도 그렇고 또 제 개인적인 견해는 오쯤 온 것 같습니다. 네, 오 퍼센트 온 것 같습니다. 네. 에코프로는 선한 회사다, 네, 라고 정의를 하고 싶습니다. 어, 세상에는 돈을 많이 버는 회사, 주주들의 어, 그 이익을 극대화하는 회사, 그리고 종업원들의 복리후생을 좋은, 좋은 회사, 여러 가지 회사들이 있지만 저는 어, 저희 회사는 인간의 삶과 세상을 이롭게 하는 그런 선한 회사, 좋은 회사, good company, great company를 넘어서 아주 선한, 착한 회사, 어, 저희 회사의 큰 어, 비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거기 그 안에 어, 양극재, 그리고 이차전지, 전기차, 그리고 친환경 산업이 아마 함께하는 어, 그 저희의 어, 좋은 아이템들이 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